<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승훈 소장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지금 미국 금리 인상이 단행됐죠? 그래서 미국은 이제 2%에서 2.25%포인트고 우리나라는 1.5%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금리차가 0.75%가 났습니다. 0.75%면은 이게 11년 만에 가격이 된다. 금리 갭이 11년 만에 가장 큰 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0.75%로 확대됐다. 이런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기사가 뜨고 있습니다. 뭐 한국은행에서 이 총재께서는 미국 금리 인상이 국내 영향 크지 않을 듯 이렇게 또 인사를 한 시간 전에 하셨네요. 네, 뭐 그런 저런 것들, 뭐 예견된 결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경계심은 갖되, 너무 크게 뭐 두려워하지 말라 뭐 이런 말씀 하신 것 같은데요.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금리를 인상하려는 압박 자체는 훨씬 더 세졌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우리나라가 이제 금리가, 금통위가 10월 18일 날하고 11월 30일 두 차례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두 번 중에 한 번 정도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번 더 하게 되면 이제 1%포인트가 차이 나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압박이 될 것 같아요. 그죠? 1%포인트가 우리나라보다 미국이 더 많다. 야, 그러면은 자본 유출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해야 되는 수준이긴 하겠죠. 1%포인트면 요즘 같은 이 전 세계적인 저금리 트렌드에서는 상당히 큰 금액이잖아요. 그러면서 미국이 지금 금리를 계속 인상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미국의 경제나 어떤 이런 걸 낙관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미국 경제가 보기에는 그렇다면은 탄탄하면서도 안정적이면서도 금리가 높은 미국 쪽으로 저 같아도 돈을 빼겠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달러 유출이 많이 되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달러가 모자르게 되고 외환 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 이 논리인데, 사실 요즘 경상수지 같은 것도 상당한 흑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자본 유출이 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될 거라고 보여지진 않고요. 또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이 4천억 달러를 넘었다고 하죠. 상당히 좀, 물론 4천억 달러가 절대 액수는 크지만 우리나라처럼 이 수출기업 중심이면서 <clears throat> 굉장히 글로벌 동조화되어 있는 나라에서는 또 한 방에 또 무너질 수 있는, 아직은 안심할 수 없는 숫자긴 하지만 어쨌든 대비책을 많이 해놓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연준에서는 한 차례 정도, 한 12월경쯤에 한 차례 정도, 3월달, 6월달, 9월달 이렇게 올렸잖아요. 12월달 정도 한 차례 더 인상하겠다. 확정은 아니지만 그런 쪽으로 가닥을 잡혀 나가고 있다라고 본다면 아마도 우리나라에서는 1%포인트라는 심리적인 마지노선을 막기 위해서라도 10월달, 11월달 네 중에 한 번은 올릴 것 같다. 근데 지금 총재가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10월달은 아니고 11월달 정도에 한번 인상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됩니다. 어직까지는 예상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인터뷰하는 걸로 봐서는 경계심을 갖되 뭐 당장 올려야겠다 이런 또 느낌은 아니에요. 10월 달은 올릴 것 같지 않고 12월 달에 올릴 것 같은 느낌이 11월 달 들어서 들면 아무래도 11월에 먼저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대응을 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미국의 금리 인상이 되다 보면 지금 뭐 기사는 계속 뜨니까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부동산에 지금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이제 우리는 얘기를 해봐야겠죠. 일단 금리가 인상된다 그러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경기가 굉장히 호전되면서 이제 금리 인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경기가 굉장히 지금 미국처럼 경기가 굉장히 호조세를 지속하고 있다 보니까 인플레 압박이 들어주면서 오히려 금리를 인상한다. 이런 것들은 부동산 시장의 호재입니다. 호재. 예, 왜냐하면 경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전반적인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부동산도 경제의 한 재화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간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금리 올리는 것은 경제 호조세 속에 금리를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적인 그 부분에서 방어, 그죠? 자본 유출에 대한 방어 차원에서 금리를 인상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부동산의 호재라고만은 볼 수 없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당연히 경기가 좋지 않은, 내수 경기는 좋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를 올리게 되니까. 그리고 가계대출이 지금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 1400조가 넘었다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그 가계부채로 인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부담이 되죠. 예. 근데 쉽게 참 하기가 힘든 게 뭐냐면, 일단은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서울의 부동산만 금리를 올린다? 말이 안 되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건 전국적인 요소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또 똑같은 현상이 돼버려요. 지금 서울만 집값이 올랐지 다른 곳은 집값이 오르지 않았는데 그런 지역도 금리가 인상되게 되면은 역시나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가 되죠. 물론 서울 쪽에 있는 분들이 더 많이 대출을 받았겠습니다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소득 수준도 높죠. 서울 쪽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조금 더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부담스러운 그런 금액 수준은 아닐 거라고 보는 겁니다. 몇몇 부담스러운 금액도 있겠죠. 아주 정말 무리한 대출, 자기 소득 수준 대비 굉장히 무리한 대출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LTV DTI 적용 하에서는 그렇게 많이 받아봤자 아주 위급한 상황은 드물 거고요. 그 드문 케이스가 한두 개 건 나와봤자 시장에 대해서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 하방 압력을 주는 건 또 아니란 말이죠. 왜? 몇 개 좀 싸게 나오게 되면 금방 수요자가 덤벼들어서 가수요가 아직 대기 중이니까 해치워버리는 거죠. 소위 말해서. 그러면 이제 가격이 떨어진 매물들이 굉장히 공급 물량이 많고, 그 공급 물량이 떨어진 매물들이 많은 상태에서, 그 공급이 많은 상태에서 수요가 덤벼들었는데 이 수요가 덤빈 것보다 공급이 더 많이 남아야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이 보이는데, 한두 개 이렇게 급한 사람들 나오는 건 시장에서 바로바로 회수가 돼버리니까 당연히 전체적인 가격 하락의 압력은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상되는 것들은 <clears throat> 많이 빌린 사람들은 당연히 더 절대적인 금액은 많지만 그게 절대적으로 부담되는 거에 비례하진 않죠. 그죠? 왜냐하면 그만큼 여유가 있었고 또 자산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대출을 빌렸을 거 아니겠습니까? 종부세랑 똑같습니다. 종부세는 최고 구간이 엄청나게 몇 천만 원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들은 자산가액이 막 180억, 200억 넘어가는 사람들인 것들. 예, 그렇다면은 예, 우리가 봤을 때는 우리가 몇 천만 원 1년에 더 내라 그러면 못 내지만 그 사람들이 낼 수 있다. 그래서 그 금액이 그냥 평균적인 사람들의 시각으로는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 그 매물을 나타나게 해주는 효과는 없다라는 것처럼 금리도 그런 비슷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그죠? 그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서울의 부동산은 그런 좀 효과가 약하고 또 오히려 전국에 있는 담보대출이 더 전체적으로 가계대출로 인해서 좀 경제가 더 힘들어지는, 그 다음에 지금 뭐 자영업자분들 이런 분들은 생활자금 같은 거 빌렸는데 이자가 다 올라가게 되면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또 대책이 없죠. 네, 그러니까 서울 부동산 잡겠다고 하다가 전체적인 경제 전반이 좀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에 한은의 고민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버티고 버텼던 건데 미국 계속 금리를 올리니까 방어 차원에서 한 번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요. 올 초에 원래 그 골드만삭스 비롯해서 굉장히 유수의 기관들이 우리나라 금리를 1.5%에서 2.2% 내외, 거기서 대부분 80%가 예측을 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예측이 맞은 거죠. 그래서 1.75% 이번에 올리게 되면 1.75%가 되는 거잖아요. 그 정도 선. 그리고 저도 올 초에 아마 유튜브 올린 것들 보시게 되면은 많이 올려야 한 번 내지 두 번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정도 선밖에 안 되는 거죠. 내년에도 그런 비슷한 수준, 내후년에도 비슷한 수준, 그 정도 될 겁니다. 한 번 내지 뭐 많아야 두 번, 네, 한 번 정도 내지 두 번 정도, 이 정도만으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금리에 대한 어떤 금리 상승으로 인한 어떤 충격파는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금리 인상이 그렇게 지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이 듭니다. 많이, 많이 받은 몇몇 사람들은 문제가 되지만 그거는 시장에서 해소가 될 거다. 그건 개인의 문제인 거지 사회 전반적인 문제로 이렇게 퍼트려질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요, 미국 금리 인상이라든가 우리나라 국내 금융 시스템상으로 이제 금리 인상이 되는 것들은 분명히 악재지만 그 악재를 너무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냉정하게 따져보면요, 그렇게 막 대단히 위험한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사회 전체적으로는 위험한 사람 몇이 있는 거지. 위험한 사람 몇이 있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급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이번에 공급 대책 같은 거 서울시 집값을 잡기 위해 9일 대책이 나왔는데, 사실은 서울시 쪽에, 서울시의 부동산 집값이 문제가 되는 건데, 그거를 경기도라든가 이런 쪽으로 공급을 하는 꼴이잖아요. 그죠? 근데 경기도에서 반발이 당연히 일죠. 왜냐하면 주택을 짓는 것보다는 당연히 그쪽에서 일자리에 관련된 것들, 내지는 주민들 편의시설 짓는 것들을 훨씬 더 좋아하겠죠. 네, 근데 계속 주택 공급만 하게 되면은 좋아하지 않는데, 그것도 자기네들 주택이 모자른 것도 아니고 서울의 주택이 모자르기 때문에 경기도에 계속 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반발이 있죠. 그리고 과천이라든가 이런 거는 과천시장에서부터 공개적으로 지금 반대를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뭐 광명 하안동 같은 경우도 굉장히 격앙된 그런 표현들을 써가면서 반대를 하고 있고요. 대다수의 지자체가 좀 그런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서울시의 그 집값 상승 문제는 서울시에서 해결된다는 입장이라 그러면 그린벨트는 사실 푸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린벨트는 물론 후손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주는 것도 맞지만 지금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을 풀 수 있는 중요한 해법 중에 하나인데, 글쎄 어떤 것들을 기준점을 두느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느 정도는 지금 좀 풀어서 좀 그 양질의 주택 공급을 해야지만 지금의 서울 집값 상승을 좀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같을 때 그린벨트 푸는 것이 또 언제 풀겠습니까? 경제가 안정돼 있고 하다 보면 또 풀 일도 없는데, 사실 그린벨트라고는 하지만 그린벨트로서의 가치를 훼손된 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만 풀어도 지금 이번에 공급 대책에 나왔었던, 아무리 경기도 서울에 가깝다고 하더라도 경기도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린벨트는 서울에서 끝자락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서울이에요. 그럼 그런 것들보다 접근성이 훨씬 더 좋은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푸는 것이 중요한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있다, 제 생각에는 서울시장이. 그래서 서울시와 그 정부의 엇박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공급 대책이 수반되지 않은, 선행되지 않은 이런 수요 억제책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단기성 약발은 먹히겠지만 공급 대책이 획기적으로 이제 뭐 발표 이제 앞으로 네다섯 곳을 더 3개 신도시라는 그 가명 아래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네. 어느 지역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경기도권에다 또 짓게 되면 크게 의미가 없는 수준이 될 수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정부에서 생각 고려해갖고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해서 그냥 제가 얘기를 해본 거고요. 금리 인상이 됐다라는 내용 모르셨던 분은 아시면 좋겠고, 금리차가 0.75%포인트인 것은 11년 만에 최대다. 그리고 미국이 12월 달에 한 번 정도 올릴 생각이라면 1%포인트 차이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우리나라 10월달, 11월달 두 번의 인상 시기가 있는데 아마도 11월달쯤 한번 올리지 않을까. 10월달에 동결이 된다는 얘기겠죠. 예상입니다. 그냥 어디까지나. 네, 그렇게 될 걸로 보여진다 라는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여러분들 생각만큼 그렇게 엄청난 파급력을 주는 건 아니다. 그리고 갑자기 급등시킨 다음에 그걸 장기간 하게 되면 못 버티죠. 근데 급등하지 않죠. 이번에 한 번 올리게 되면 내년에 한 번 내지 많아야 두 번, 제 생각으로는 한 번 정도 밖에 안 올릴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금리를 올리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울부동산 잡기에서 전국의 부동산 가격을 다 부담스럽게 느껴질 거고, 대출자들을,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이라든가 중소기업 같은 데는 굉장한 심리적 압박으로 실질적인 경제 부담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없다. 내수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 이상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승훈 소장의 부동산 톡톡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